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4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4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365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 우리 슬라이드 참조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멘. 2022년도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열어갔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그리하여 오늘 신년 특별 새벽 기도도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른 하나님에 속한 사람들을 함께 살펴봄으로써 우리 말씀을 열고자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사람으로 아벨에 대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아벨을 살펴보면 우리는 굉장히 순수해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 우리의 마음 때문에 무척 복잡하게 느껴지고 또 때로 모호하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나같이 평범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렇게 우리는 지레짐작하는데, 그리고 또한 고도로 산업화되고 복잡한 이 사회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야, 간단한 일이 아니야 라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사람으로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여기기를 거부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아벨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아주 단순해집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거품들이 다 제거되고 우리는 아주 순수함 속에서 하나님께 속한 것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벨의 삶을 놓고 보면 현대적으로 복잡한 한계들이 다 거치게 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과 아벨 자신과 그리고 가족들 밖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나와 가족들 밖에는 없습니다.
아무리 복잡해도 우리의 존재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나와 이웃입니다. 아무리 복잡해도 똑같습니다. 이 속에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벨을 보면 우리는 아주 정확하고도 클리어한 대답을 얻게 됩니다. 오늘 이 아벨의 삶을 통해 히브리서가 증거하고 있는 우리 두 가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 첫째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온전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성경에서 아벨에 대한 묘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그가 세상의 기준으로 대단한 업적을 이루었다 기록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뒤에 나오는 솔로몬이나 또는 어떤 다른 사람들처럼 도시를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하여 많은 이름을 드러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윗처럼 전쟁에서 승리한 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부모하고 형 가인밖에 없는데 무슨 전쟁에 승리하겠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가축을 잘 쳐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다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류 역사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것 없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으로 성경은 아벨을 의인이라고 기록합니까? 그가 한 모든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복잡해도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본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더 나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벨이 의로운 자라라는 증거를 얻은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가인보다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가 온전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른 어떤 성공과 성취보다 더 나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증언하시는 것은 바로 아벨이 온 마음을 다해 드린 예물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아벨이 의롭게 되어진 이유는 온전한 예배입니다. 예배의 형태와 방법은 시대에 따라 달라도 그 핵심은 하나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예배가 가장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온전한 예배가 됩니까? 그것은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겉 형태 또는 여러 가지 무슨 형식, 이 모든 것을 걷어내고 가장 중요한 예배의 핵심이 됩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께 100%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제물을 드리는 이유는 그 제물이 바로 나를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드리는 제물이 양이면 그 양이 바로 나입니다. 양이 피를 흘려 죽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죽은 것입니다. 양이 쪼개졌습니다. 나의 육신의 정욕이 전부 다 쪼개져 떨어져 나간 것입니다. 양이 불태워졌습니다. 번제로 올려졌습니다. 내가 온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 나의 모든 것이 태워졌습니다. 예배는 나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나를 제물로 삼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배는 아무리 감정적인 나의 터치가 있고 내 눈에 눈물이 나오고 가슴이 찡하고 소위 말씀의 은혜를 받고 찬양의 감격이 있어도 물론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게 예배를 예배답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건 예배의 부수적인 일입니다. 참된 예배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삶의 전부를, 나의 목숨 그 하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날 온전한 예배를 찾기가 드뭅니다. 여러 가지 퍼포먼스는 있고 여러 가지 감정적인 고조는 있고 또한 말씀의 여러 가지 분석적인 그런 신학적인 깊이는 있을지 몰라도 오늘날 진정으로 자신의 삶을 통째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자, 참된 예배자를 찾기에 힘든 시대입니다. 이 참된 이 온전한 믿음의 이 예배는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이 믿음으로 아벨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은 나 자신을 온전히 드리기에 선하시고 위대하시고 아름다운 분이다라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조직폭력배에게 여러분 자신을 온전히 줄 수 있나요? 정신 나간 일이죠. 대부분 영화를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삶을, 자신의 젊음을 그냥 조직폭력배에게, 마피아 두목에게 다 맡깁니다. 어리석은 거죠. 사랑에 빠진 연인들은 상대에게 자기 자신의 전부를 준다고 얘기합니다. 감동적이긴 하지만 그러나 거기엔 배신이 있고 실망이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다 바칩니다. 그러다가 후회가 있고 부담이 있고 서로 간에 갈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를 드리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하나님께 드리면 잃는 것이 아니라 더 크고 좋은 것을 얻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드리면 영원한 부활과 풍성한 천국의 축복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주 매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여러분 자신을 온전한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년이 52주면 52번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나는 52번 죽은 것입니다. 나의 자존심을 52번 죽인 것입니다. 나의 순간적인 감정, 세상의 욕심을 다 죽인 것입니다. 나의 모든 걸 죽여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자로 주님 앞에 다시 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때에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대신에 예배로서 제물로 하나님을 컨트롤하려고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내려고 했습니다. 그에게 예배는 거래입니다. 참된 예배와 우상숭배가 다른 점은요, 성도 여러분, 참된 예배는 제가 계속 강조한 것처럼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립니다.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기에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런데 우상숭배는 자기가 중심입니다. 나의 뜻, 나의 이익, 나의 기분에 따라 하나님을 컨트롤하여 나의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컨트롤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게 바로 가인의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가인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가 어떻게 드러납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아주지 않자 자존심이 상하고 그로 인해 동생 아벨을 질투하게 되고 돌을 들어 그를 죽입니다. 가인의 삶 자체가 자신만을 위한 삶입니다. 그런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다. 그런 예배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런 예배는 드리면 드릴수록 형제들을 향하여 돌로 내려칩니다. 신앙의 연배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남깁니다. 겉으로는 예배 잘 드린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종교적 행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형제들에게 상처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이제 이곳에서 우리 모두 예배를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아벨과 같은 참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 예배를 드리시면서요, 우리가 1시간, 1시간 15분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리면서 나뉘어진 마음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일주일에 그 주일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생각을 다해서 예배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드리면서도 그 기도의 구절을 따라 나의 마음을 드리고, 찬송을 올리면서도 찬송가의 가사를 따라 나의 마음을 올려드리고, 설교의 내용에 집중하며 30분 동안 전해지는 그 말씀을 함께 받으려고 집중하며 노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복용하고 있는 약의 부작용 때문이 아니라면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한 시간 동안 졸지 않도록 미리 전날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 시간 가장 맑은 정신으로, 나의 가장 맑은 정신으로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모호하고 몽롱하고 졸리고, 그리고 깨고 나서 다른 일 할 때는 아주 정신이 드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다른 때는 좀 힘들더라도 그 시간만큼은 나의 온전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뻐하는 영적인 훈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마음을 다해 우리는 예배드려야 합니다. 예배 시간에 순간순간 내 마음이 흩어질 때마다 성도 여러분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저의 마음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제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으로 모아주십시오. 주님. 걱정과 잡념으로 내 마음이 예배 시간에 흩어질 때 내 마음을 다시 모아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온전히 드려야 합니다. 의지를 다해 주 앞에 예배드려야 합니다. 예배드리면서 나의 마음의 고백이 주님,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뜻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 뜻, 생각, 힘, 의지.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자가 되겠다 결단하시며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아벨은요, 형제를 해하지 않았습니다. 형제란 가인밖에는 지금 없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린 아벨은 형 가인을 해롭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온전히 드린 사람은 형제를 해하지 않습니다. 아벨이 형을 향한 그런 마음을 우리가 추측해 보자면 그는 형제를 지켜주는 자로서 자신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되물었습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하나님께 내가 내 아우를, 내 형제를 지키는 자니까. Brother's keeper. 가인은 지키지 못하고 해쳤지만 아벨은 형 가인을 지켜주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 서로를 지켜주는 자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아벨의 삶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설령 아벨처럼 내가 해를 입더라도 나의 가족, 나의 주위의 사람들, 인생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의도적으로 해를 입히지 않겠다는 결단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어쩔 때 해를 입히게 됩니까? 내 자신의 이익, 내 자신의 욕망을 중심에 놓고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게 됩니다. 우리의 말로 상처를 입히게 되고 우리의 몸과 제스처와 얼굴 표정으로 사람들을 밀쳐내고 냉정한 눈빛으로 사람들과 거리를 띄면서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베풀어야 할 친절과 사랑과 인자함을 거두어 드립니다. 때로 안면을 몰수하고 없는 사람처럼 여기고 살을 맞대고 한 집에서 살면서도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상대에게 감정적이고 인격적인 해를 입힙니다. 나 자신의 경제적 이득을 위하여 상대의 손해를 쉽게 무시합니다. 참아주고 인내하고 사정을 봐주지 못하고 오직 나의 것만, 내 가족의 것만 알뜰살뜰 챙기는 크리스마스 캐롤의 스크루지처럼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서로 서로에게 해를 입히며 이 타락한 세상을 우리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벨을 보면서 굉장히 순수해집니다. 아벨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됩니다.
내가 수많은 사람들, 땅끝에 있는 백성들을 다 사랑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한 사람, 가인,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부모님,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의도적으로 해롭게 하지 않겠다. 상처를 끼치지 않겠다. 결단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제가 지난 목회를 쭉 돌아보면서 어떤 분에게 이런 소리를 들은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소리 나지 않는 총이 있다면 정말 쏘아버리고 싶어요. 정말 섬뜩한 고백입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데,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했는데 얼마나 상처받으셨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그런 말을 했을까? 동정이 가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나가지 않으면, 아벨을 지금 본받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게 서로서로에게 해를 입히며 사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치유되지 않은 상처로 피 흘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상처가 또 다른 상처로 이어지고 상처가 또 다른 상처가 이어져 대물림이 되고, 그리하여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의지하며 결단해야 합니다. 절대로 누구에게든 해를 입히지 않겠다. 나는 아벨이 되어도 가인은 되지 않겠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날까지 많은 영적인 영향을 책으로라도 끝까지 미치고 있는 헨리 나우엔, 1996년에 돌아가셨지만 이제 그분이 자신의 인생 속에서 갈등이 많고 또한 여린 감정으로 인해서 때때로 우울증으로 굉장히 헉헉거리며 인생을 살던 시기에 자기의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마더 테레사가 미국을 온다는 소리를 듣고 마더 테레사를 찾아가 상담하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그렇게 꿈에 그리던 마더 테레사를 만나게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표현을 써가면서 자신의 마음을 토로합니다. 마더 테레사가 한참 헨리 나우엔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헨리를 쳐다보며 그에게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제가 들어보니 당신은 두 가지만 실천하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 같군요. 첫째로 하나님을 하루 한 시간씩 꼭 찬양하시고, 둘째로 다른 일을 해롭게 하는 일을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러면 당신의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입니다.
다 아는 조언이었습니다. 이 조언은 헨리 나우웬이 이미 자기도 알고 있고 다 아는 조언이었습니다. 이 조언을 듣자고 내가 수백 마일을 달려왔나, 그렇게 순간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마더 테레사를 통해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바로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주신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우울하던 어떻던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던 어떤 거절감을 느꼈던 상관없이 그는 하루에 한 시간씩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해롭게 하지 않겠다 결단하며 그 조언을 실천하며 삶을 살아가면서 그는 우울한 마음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장애인들을 위한 사역을 너무나 놀랍게도 끝까지 죽는 날까지 잘 감당하며 오늘날 우리에게 그 놀라운 글로서 아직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복잡한 것 같지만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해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벨처럼 하나님께 속하는 것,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헨리 나우웬에게 해준 마더 테레사의 조언처럼 하루 한 시간씩 하나님을 찬양하고 형제에게 해다는 일을 절대 하지 않으며 오늘 2022년 주께서 주어주신 삶, 아벨을 본받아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두 가지 기도 제목 이 시간 함께 나눕니다. 2022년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로 결단하며 기도하십시오. 말씀드렸습니다. 예배는 나 자신을 죽여 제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주님, 저는 주님께 다 드렸습니다. 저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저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모든 것을 주께 드립니다. 주님만이 나의 상급이고 나의 소망이고 나의 깃발이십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2022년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로 결단하며 기도하시고요. 또 둘째로 말과 행동으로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기로, 오늘 하루 살면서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시작하여 어떤 사람에게도 상처 주지 않겠다. 오히려 내가 상처를 받으면 상처를 받아도, 아벨이 되면 아벨이 돼도 가인이 되지 않겠다. 이 세상은 가인이 되라고 부추기는 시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예배하지 말고 내 마음에 상처를 입었으면 다음에 더 상처 입지 않기 위해 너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본때를 보여줘라. 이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러나 나는 아벨이 되더라도 가인은 되지 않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결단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이렇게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주여 한번 외치시고 우리 두 가지 제목 위해서 우리 함께 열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